이 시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2020년 6월 14일 성령 강림절 후 두 번째 주일을 맞아 초등부 예배를 드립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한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초등부 친구들 자립찬양팀과 함께 하나님께 찬양하겠습니다.
온 힘 다해 온 맘 다해 크신 주께 영광 돌려요. 온 하늘이 진동하도록 손 높이 들고 크게 찬양해요. 비바람 불고 폭풍 몰아쳐도 주의 능력과 힘으로 나를 인도하네. 주님 사랑 우리 주님의 능력 소리 높여 크게 찬양해요. 주님 사랑 우리 주님의 능력 소리 높여 크게 찬양해요. 온 힘 다해 온 맘 다해 크신 주께 영광 돌려요. 온 하늘이 진동하도록 손 높이 들고 크게 찬양해요. 비바람 불고 폭풍 몰아쳐도 주의 능력과 힘으로 나를 인도하네. 주님 사랑 우리 주님의 능력 소리 높여 크게 찬양해요. 주님 사랑 우리 주님의 능력 소리 높여 크게 찬양해요. 지금부터 시작해 마음 열어 나누는 것. 지금부터 시작해 두 손을 펴 섬기는 것. 예수님 내 눈에 예수님 내 맘에 항상 계셔서 내 삶을 통해 주님을 나타내시네. 지금부터 시작해 사랑을 전하는 것. 지금부터 시작해 주님을 나타내는 것. 지금부터 시작해 마음 열어 나누는 것. 지금부터 시작해 두 손을 펴 섬기는 것. 예수님 내 눈에 예수님 내 맘에 항상 계셔서 내 삶을 통해 주님을 나타내시네. 지금부터 시작해 사랑을 전하는 것. 지금부터 시작해 주님을 나타내는 것.
오늘 예배를 위해서 김혜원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모두 두 눈 감고 두 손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는 지금 코로나로 인해 초등부실이 아닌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터넷으로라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희의 일상은 너무나 많이 바뀌었지만 저희가 늘 하나님께 감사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 시간을 통해 집에서 가족들과 더욱 화목하게 지내게 해주시고 말씀과 기도 찬양을 하면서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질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알맞은 시기에 다시 만나 초등부실에서 예배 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을 전해주시는 초등부 전도사님께 은혜 주셔서 저희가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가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다시 만나는 날까지 건강을 지켜주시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얼마나 해야 충분할까요? 우리 함께 성경 말씀 읽을게요. 사도행전 15장 4절에서 6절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읽을게요. 예루살렘에 이르러 교회와 사도와 장로들에게 영접을 받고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셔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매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러 모여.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바나바와 마가와 함께 구브로 섬을 지나 1차 선교여행을 하고 왔어요. 선교하는 동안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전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옷도 못 갈아입고 지난주하고 옷이 똑같죠. 유대인에게도 로마 사람에게도 우리는 복음을 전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만난 사람 중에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는지 정말 궁금해했어요. 여러분, 구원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수님 믿으면 되지요. 또 무엇을 해야 할까요? 주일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면 될까요? 또 무엇을 하면 구원을 더 완벽하게 받을 수 있을까요? 매일 성경을 읽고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고 그러면 구원을 확실하게 받을 수 있을까요? 무엇을 얼마나 하면 우리는 구원을 받았다고 마음속에서 안심할 수 있을까요? 초대교회 사람들 중 우리 안디옥 교회에서도 이런 문제로 다툼이 있었어요. 우리 함께 우리 안디옥 교회에서 어떤 일인지 알아볼까요? 안디옥 교회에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 중에는 이방인들이 많이 있었어요. 안디옥 교회에 예수님 믿는 사람들 중에는 이방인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 교회에 유대인이었다가 예수님 믿게 된 사람들도 많이 있었죠. 이들은 이방인 출신인 사람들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모세 선생님이 가르친 것처럼 다 할례를 받아야 해요. 율법을 지켜야 해요. 그래야 완전히 구원을 받을 수 있답니다. 이 말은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했어요. 유대인이었다가 유대 전통을 따르다가 그리스도인 된 사람들은 이 말을 듣고 편안하게 여겼어요. 왜냐하면 예전부터 율법을 지키고 있었으니까요. 그렇지만 이방인이었다가 예수님 믿어 교회에 나오게 된 사람들은 우리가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는 것이 아니었나? 유대 전통과 율법을 다 지켜야 구원이 완성되는 거야? 그렇다면 우리가 유대인이 되어야 구원을 받는다는 건가? 하고 혼란스러워했어요. 교회 안에서 이렇게 하는 것이 맞다, 저렇게 하는 것이 맞다 주장하며 유대인 편, 이방인 편으로 나누어졌어요. 이 문제를 더 이상 내버려두면 안 되겠다는 생각에 우리는 안디옥 교회에서 예루살렘 교회에 대표를 보내서 결정을 듣고 오기로 했지요. 안디옥 교회에서 나 바울과 바나바와 몇 사람들이 예루살렘 교회로 갔어요.
사도들과 장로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고 의논을 했지요. 서로 여러 가지 의견을 내놓으면서 이렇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 저렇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 라며 토론을 거듭했어요. 다양한 의견들을 듣고 이야기들을 충분히 했을 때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 중 한 명인 베드로가 말했어요. 왜 그들을 괴롭게 하려 합니까? 이방인들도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마음에 있는 믿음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들에게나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성령을 주시지요. 제가 만난 이 백부장 고넬료에게도 성령을 주셨습니다. 사실 유대 전통과 율법들은 우리 유대인들도 다 못 지키지 않습니까? 우리도 행하지 못하는 것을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지키라고 짐 지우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사도 베드로의 이야기에 힘을 얻은 바나바와 바울은 자신들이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할 때 겪은 이야기를 전해줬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똑똑히 봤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도 똑같이 기적을 보여주시고 성령을 주셨던 사실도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초대교회의 또 한 명의 지도자인 야고보가 의견을 이야기했어요. 이방인 중에 하나님께 돌아온 사람들을 괴롭게 하지 맙시다. 이렇게 예루살렘 회의에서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믿음의 유대 전통이나 법을 강요하지 않기로 결정했어요. 마음의 믿음을 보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다시 확인해 주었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루살렘 회의에서는 어떤 결론을 지었나요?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 필요한 조건이 무엇이라고 말했나요? 그래요. 믿으면 된다고 말했어요. 중요한 것은 바로 믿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으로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믿으면 구원받을 조건으로 충분하다고 했어요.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대신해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우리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고 우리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 우리 마음의 믿음을 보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초등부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예배드렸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안디옥 교회에서는 이방인들과 유대인들 가운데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는가 하는 다툼이 있었습니다. 이 다툼 문제 때문에 이방인으로 유대인 편으로 교회가 갈라지는 모습 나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율법이 아니라 할례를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고 예수님 나를 위해 십자가에 지시고 나를 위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오신다는 것을 믿는다는 것, 예수님 믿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오늘 성경 말씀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예수님 믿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예수님 믿는 것이 구원을 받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정말 예수님 믿는 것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도시고 친구들에게 오직 예수님만을 전하는 우리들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드려진 헌금을 위해서 김주원 어린이가 기도해 주겠습니다. 모두 두 눈 감고 두 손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예배를 같이 드릴 수 있게 하지 못하지만 집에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19가 빨리 없어지게 해주시고 초등부 친구들이 같이 만나서 다 같이 다시 일산동안교회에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